네, 좋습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해볼 거는 바로 브롤스타즈 브롤러 월드컵을 한번 해볼 건데요. 제가 예전에도 한번 브롤러 월드컵을 한 적이 있어요. 그때가 아마 이천십구 년도 중순? 뭐 그쯤 됐었을 테니까 일 년 동안 또 이제 새롭게 많은 brawler들이 추가가 됐기 때문에 그 brawler들을 다 포함을 시켜가지고 한번 브롤러 월드컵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지금 나와있는 brawler가 총 서른일곱 명인데 이 중에서 삼십이 강을 해야 되니까 총 서른두 명만 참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꿀잼 빅잼 액잼 머니잼 도리도리잼잼 밍모 유튜브.
어, 좋아요. 자, 일단 시작은 레온하고 불인데 옛날에는 레온이 진짜 재밌었거든요. 왜냐면 레온이 예전에는 이동속도가 가장 빠른 그런 캐릭터였고 은신 스킬 때문에 뭔가 안정감 있는 플레이가 가능했었는데 아, 요즘에는 불이 좋더라. 은근히 재밌어요. 불을 재밌어하는 사람들은 그 맛을 알아. 그 뽕맛. 적들이 나한테 달라붙었을 때 샷건으로 그냥 빵빵빵 내려꽂는 그 뽕맛이 있거든. 그 맛 때문에 요즘에 불이 더 재밌는 것 같아. 전 불을 가겠습니다. 자, 발리 크로우. 저는 좀 발리 같은 brawler를 되게 좋아해요. 왜냐면은 벽을 넘겨서 공격할 수 있는 그런 brawler들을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견제하기가 쉽죠. 근데 또 견제한다고 치면은 크로우만한 게 없어. 독댐 때문에 체력 회복이 굉장히 더디게 되죠. 무엇보다도 상대방을 가장 화날 수 있게 하는 거, 가장 상대방을 빡치게 할 수 있는 그런 brawler가 크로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발리가 이번에 가젯이 슬로우죠. 전체 슬로우를 딱 먹이는 그런 가젯이어가지고 개인적으로 그게 진짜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크로우 가겠습니다. 크로우 가젯만 할까? 응, 좋아요. 쉴드. 자, 다음은 샌디하고 다이너마이크. 다이너마이크를 더 즐겨하는 편이긴 한데 샌디가 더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일단 같은 팀을 전체 은신시키는 그런 궁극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게 너무 효율적이더라고. 삼 대 삼 할 때도 너무 좋고 showdown 할 때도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샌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터 P와 포코. 미스터 P가 이제 살짝 저는 그렇게 좋은 brawler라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약간 뭐랄까 이 친구는 조금 애매해. 엄청 좋은 것 같으면서도 어, 뭔가 막상 해보면 그렇게 좋은 brawler는 아니야. 아, 물론 저는 미스터 P를 해본 적은 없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 그래서 저는 포코로 가겠습니다. 자, 스프라우트와 모티스. 와, 이번에 유튜브 영상 댓글들 보니까 스프라우트가 뭐 패치가 됐다, 너프 됐다, 뭐 이렇게 말씀들 하시는데 뭐 저는 아직도 스프라우트가 되게 좋은 것 같거든요. 어떤 맵에서건 상관없이 스프라우트는 어디서든 다 쓸 수가 있어요. 근데 모티스도 만만치 않아. 가젯을 들고 있고 돌진하는 스타파워 있죠. 그것만 이제 가지고 있으면은 모티스도 거의 무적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하지만 저는 아직 모티스의 돌진 스타파워가 없기 때문에 스프라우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난 그 맛을 몰라. 브록과 콜트. 저는 이건 콜트 갈게요. 난 파이퍼와 엠즈. 어, 파이퍼가 저는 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파이퍼 가겠습니다. 다음 셸리와 팸. 솔직히 둘 다 싫어요. 예. 일단 팸 같은 경우에는 공격을 할 때 날아가는 볼이 잘 안 맞아. 내가 쏘면 잘 안 맞아. 적들만 골라서 피해가. 셸리가 가장 밸런스 있고 또 무난하니까 셸리 가겠습니다.
다음 비하고 스파이크. 음... 저는 솔직히 비보다는 스파이크가 낫지 않을까. 왜냐면은 비는 너무 난이도가 높아요. 이 공격을 할 때 한 대를 맞추고 두 번째 공격할 때가 진짜 세잖아요. 근데 그 말은 두 번을 연속으로 맞춰야 된다는 소리거든? 그게 쉽지가 않아. 난이도가 너무 높은 브롤러라고 생각합니다. 스파이크. 리코와 엘프리모. 제가 브롤스타즈 처음 할 때는 엘프리모가 진짜 재밌었어요. 너무 좋았어. 엘프리모만 나왔다 하면은 그냥 상대방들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도망다니고 그랬는데 요즘 엘프리모 옛날 같지 않아. 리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요번에는 니타하고 틱이네. 음... 니타. 니타가 진짜 그 곰돌이 가젯. 야, 그거 진짜 좋더라고. 그거 한번 스턴 먹으면은 그냥 곰돌이가 달라붙어가지고 헝헝헝헝 한단 말이야. 그 맛이 또 굉장히 짜릿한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난이도도 좀 쉽고 그리고 또 효율성도 굉장히 좋은 틱이 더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틱으로 갈게요. 그 다음에 칼과 타라. 와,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브롤스타즈에서 슈퍼 플레이가 나왔다라고 하면은 항상 타라가 껴있어요. 왜냐면 타라의 궁극기가 슈퍼 플레이를 보여주기 너무 좋거든요. 저는 이런 슈퍼 플레이를 보여드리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타라를 좀 좋아하는 편인데 칼 이번에 또 버프도 먹었잖아요. 진짜 좋더라고. 좋은 걸 넘어서 그냥 어떤 맵에서든 다 쓸모가 있어. 스프라우트랑 비슷한 느낌이랄까? 칼로 가겠습니다. 어, 다음은 진과 데릴. 진도 좋아하고 데릴도 좋아하고 둘 다 좋아하는디 어, 진 같은 경우에는 팀원들과 약간 그 마음으로 통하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요즘엔 그런 게 잘 안 보여가지고 데릴 가도록 하겠습니다. 데릴은 혼자서 해도 캐리가 가능하죠. 좋아요. 페니와 맥스. 와, 맥스 진짜 가지고 싶은데 아직도 저는 맥스를 가지질 못했어요. 저는 맥스가 너무나도 가지고 싶기 때문에 맥스로 가겠습니다. 어, 프랭크와 나니. 나니 이번에 새롭게 나왔지만 난이도가 너무 높고 난이도가 너무 높은 데 비해서 썩 좋은 brawler라고 생각하진 않기 때문에 프랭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니가 좀 스타파워나 이런 게 좀 더 강력해져야 될 것 같아요. 게일과 재키. 오... 게일은 좀 무난무난하죠. 재키 같은 경우에는 쩔죠. 너무 좋은 것 같아. 근데 이번에 재키가 업데이트가 되면서 너프를 받았죠. 원래 그 가젯을 세 번 쓸 수 있었는데 이번엔 두 번으로 패치가 되면서 약간 조금 아쉬워지지 않았나. 하지만 재키를 이길 brawler는 없다. 어, 재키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삼십이 강을 완료했고, 자, 십육 강입니다. 재키와 콜트. 이거는 콜트 가겠습니다. 리코와 칼. 어, 밸런스 있는 칼로 가겠습니다. 파이퍼와 포코. 이거는 파이퍼. 데릴과 샌디. 요건 데릴이죠. 자, 스파이크와 틱. 요건 틱입니다. 그다음에 프랭크와 맥스. 어, 프랭크도 내가 진짜 좋아하긴 하는데 근데 이렇게 따지면 내가 안 좋아하는 brawler가 없긴 해요. 음. 아, 그래도 난 맥스가 너무 해보고 싶다. 맥스가 너무 좋아 보여 요즘에. 크로우와 스프라우트. 크로우는 너무 많이 했어. 아, 좀 지겹다. 스프라우트 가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바로 팔 강. 자, 불과 데릴. 둘 다 약간 뽕맛이 있거든요. 근데 당연히 이거는 데릴이에요. 왜냐면 불은 일단 상대방이 와줘야 돼. 내가 가는 게 의미가 없어. 아, 물론 이제 불의 궁극기가 돌진하는 거긴 한데 불이 돌진해가지고 그 돌진을 제대로 맞아주는 적들이 거의 없죠. 아, 데릴 진짜 좋은 것 같아. 데릴로 갑니다.
틱과 맥스. 틱하고 맥스가 둘이 붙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누가 이기겠습니까? 백 퍼센트 맥스가 이겨요 이거는. 근데 저는 맥스를 한 번도 또 안 해봐가지고 이 친구를 사 강에 올리기가 좀 그런데. 음... 아, 음... 아, 맥스 가겠습니다. 맥스 좋아요. 스프라우트와 칼. 아, 둘 다 재밌긴 해. 아, 이거 뭐, 뭘 해야 되지? 약간 스프라우트 그런 거 있어요. 적들이 달라붙잖아요. 뭔가 좀 이게 어, 애매해. 이게 던지는 brawler들의 특징, 적들이 달라붙으면은 맞추기가 힘들어요. 특히 스프라우트 같은 경우에는 이 볼을 던지잖아요. 그럼 얘가 바로 앞에 있는 적 바로 뒤로 떨어질 때 있어. 그때 진짜 한숨 나와. 근데 칼은 다르지. 던졌다가 받았다가 던졌다가 받았다가 약간 한 번 못 맞춰도 두 번째 맞출 수 있는 그 타이밍을 줘요. 게다가 스프라우트 궁극기도 적들이 달라붙었는데 궁극기를 이제 써가지고 적과 내가 이렇게 갈라지는 플레이, 이거를 보여주고 싶은데 딱 썼더니 이게 웬걸? 적하고 나하고 같이 이렇게 와버렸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어, 한숨 훅 나오고 바로 이제 다이. 그렇기 때문에 칼 가겠습니다. 자, 콜트와 파이퍼. 예전에는 파이퍼가 뭔가 하드 캐리하는 그런 맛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콜트가 좀 더 하드 캐리하는 맛이 있는 것 같아. 총을 다다다다다다다 쐈을 때 적들이 오오오오 이렇게 맞았을 때 그때 여러분들 쾌감 쩌는 거 알죠? 콜트 가겠습니다. 자, 사 강입니다. 데릴과 맥스. 맥스는 해보고 좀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맥스는. 자, 데릴로 가겠습니다. 콜트와 칼. 아... 어, 약간 콜트 같은 경우에는 궁극기로 상대방을 맞추는 그런 플레이가 굉장히 좀 짜릿하거든요. 근데 저걸 다 맞춘다는 느낌보다는 딱 그 총알의 반이라도 맞추자, 약간 이런 마인드로 플레이를 한단 말이에요. 통쾌함을 느낄 수 있는 순간이 많지가 않아. 근데 칼 같은 경우에는 곡괭이를 던졌을 때도 한 대 맞고 돌아올 때도 한 대 맞으면 데미지가 개쩔잖아요. 그죠? 그거 다 맞추면은 그때 그 쾌감 뭔지 알죠? 근데 여러분들 또 이제 콜트 같은 경우에는 총알을 맞추면 뭔가 적들이 이런 느낌을 받는데 칼의 공격을 받으면은 슥! 아 뭐야 이런 느낌? 아 그래서 콜트 가겠습니다. 나에게 짜릿함을 선사해줘. 자, 콜트와 데릴. 와, 제가 원래 콜트 안 좋아했었는데 최근 들어서 콜트의 그 뽕에 빠졌거든요. 데릴은 정말 제가 브롤스타즈 처음 했을 때도 그랬고 가장 좋아하는 그런 brawler란 말이죠. 이건 진짜 아, 이거는 여러분들 콜트 가겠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어, 난 지금의 아이들이 더 좋다. 에, 한마디 콜트짱 최고예요. 저장하기. 자, 여러분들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브롤스타즈 이상형 월드컵 한번 해봤는데요. 콜트가 일 등 할 줄은 몰랐네. 역시 예상할 수가 없는 맛이야, 그죠? 자, 좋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밍모는 다음에 더욱더 존신하게 재미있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밍나잇 안녕.